안녕하십니까, 정인태입니다. 예, 이상민이 결국에는 구속 기로에 놓이게 됐습니다. 이상민, 윤석열의 완전 심복이죠. 네, 그래서 이 행정안전부 전 장관인데 이자 반드시 구속돼야 된다. 저는 그렇게 보고 있고요. 이 김건희는 비화폰, 네, 비화폰 사용, 이러한 부분이 확인이 됐는데 참 어처구니가 없습니다. 아니, 김건희 왕국이 아니었는가. 그리고 저 통일교 신천지 유착 의혹부터 시작해가지고 기가 막힙니다. 네, 그래서 이번에 완전히 모든 것을 밝혀내야 된다. 저 윤석열 집단들 싹 다 잡아들여가지고 강력하게 이 조사를 해야 합니다. 뭐 조태용이도 마찬가지고 이자들 그동안 묻혀졌던 그러한 진실들이 이제 하나하나 다 드러나게 되는 거죠. 이 한덕수도 마찬가지죠. 그래서 윤석열 주변에서 움직였던 자들, 이 자들은 싹 다 조사 대상이다. 이렇게 하고 강하게 밀고 나가야 됩니다.